광주와 전남 행정통합이 빠른 속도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광주시와 전라남도가 공동선언문을 발표한 데 이어 이재명 대통령이 오는 9일 지역 국회의원들과 간담회를 갖기로 했는데요. 시도민들은 기대감 속에 속도전에 대한 우려도 나타내고 있습니다. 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신년 인사회에서 강기정 시장과 김영록 지사를 만나 광주·전남 행정통합 추진을 격려한 이재명 대통령. 오는 9일 광주 전남 지역 국회의원들과 청와대에서 오찬 간담회를 갖습니다. 행정통합 필요성과 지역 균형 발전 방안이 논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 시장과 김 지사가 오는 6월 지방선거 때 통합단체장을 선출하겠다며 공동선언문을 발표한 데 이어 대통령까지 지원에 나선 겁니다. 정치권 주도로 속도전으로 추진되는 광주·전남 행정통합. 다음 달 특별법 제정까지 논의되고 있지만 당사자인 시도민 의견 수렴은 우선순위에서 밀려나 있습니다. 광주 전남 행정통합에 대해서 알고 계세요?
잘 모르겠어요. 행정통합에 잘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장점이 무엇인지 단점이 무엇인지를 좀 물어보고 진행을 해야 되는데 너무 빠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긍정적인 점도 있고 뭐 부정적인 점도 있을 것 같은데 그에 대해서 시민들이 이제 먼저 알아야 되지 않나.
행정통합 효과 자체에 대한 우려 시선도 있습니다.
그 시도도 같이 발전하고 뭐 지역 주민들의 삶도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외국 사례를 보면 꼭 그런 건 아니다. 거버넌스 구조를 빨리 만들어서 주민들의 의견을 민주적으로 수렴하는.
광주시와 전라남도는 각계가 참여하는 통합추진협의체를 꾸려 시도민 의견 수렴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NEWS 김호입니다.